어, 프랑스 후기 인상파 화가로 알려진 폴 고갱이라는 사람의 작품 Where do we come from? What are we? Where are we going? 이라는 작품입니다. 제목이 참 길죠. 번역하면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라는 작품이 그 이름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 폴 고갱, 이 고갱이라는 이 사람이 동시대 사람에게 던진 이 질문이 바로 이거, 이것입니다. 바로 정체성에 관한 질문이죠. 우리가 살아갈 때 힘든 순간들이 있습니다. 또 때론 이 길이 맞나 하는 의심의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가장 먼저 던져야 하는 질문이 우리 이 정체성, 정체성에 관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답으로부터 우리는 내 존재감이 어, 해답을 얻고 내 자존감이 세워지며 우리의 소명과 사명이 어딘지 바로 잡아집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명확한 진리보다 우리의 판단이 우선되고 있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그것이 바로 바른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어디든지 내 의지로 갈 수 있는 그것, 올바른 길이란 없고 진리란 없는 것, 내 스스로 믿고 그 길을 걸어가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그 세상이 바로 정체성을 잃어버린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오늘 신앙은 그런 우리의 결정을 지지해주지 않습니다. 신앙은 우리에게 올바른 진리를 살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혼돈과 방황의 시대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향하여 가고 있는지 바로 점검되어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났습니까? 또 우리는 무엇이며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은 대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바로 직전에 등장하는 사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육 장에 등장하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의 남자 성도만 먹인 기적인데요. 이 사건 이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오병이어 이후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의 대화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곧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걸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칠 장 이십오 절에는 심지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예루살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예수를 죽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고 그분을 믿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고 영원히 주리지도 않고 생명의 떡이심을 선포하는 보편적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보편적 진리를 사람들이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공격 가운데 계십니다. 그리고 혼자서 그 생명의 말씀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고독하고 혼자서 외로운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가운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가지고 계셨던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것이 이십구 절에 보면요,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니. 예수님께서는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그리고 누가 나를 보냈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로부터 왔습니까? 누구에게로부터 보냄을 받았죠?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여러분, 고갱의 질문 중에 나는 어디서 났는가? 누구에게서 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고 우리를 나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렵고 고독한 순간마다 머릿속에 이 진리를 가지고 계셨어요. 나는 누구의 부름을 받아왔는지, 나는 어디로부터 나왔는지. 여러분, 삼십사 절을 한번 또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명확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갱의 또 다른 질문이죠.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여러분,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참 외롭고 어려운 순간 속에서 명확한 정체성을 가지고 계셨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받았고 나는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가는 삶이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광야에서 예수님을 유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요, 예수님을 유혹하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어떻게 유혹합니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이 떡이 되게 해보아라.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질문을 보면 예수님의 어디를 공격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정체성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 않느냐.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 말대로 따라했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보여줬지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겠죠.
예수님은 끊임없는 정체성에 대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가장 힘든 순간에, 외로울 때 사십 일 금식을 마치고 찾아왔던 그 힘든 순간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공격이 있었다는 것이죠. 십자가를 향하는 모든 길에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분의 정체성에 대한 공격을 받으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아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메시아냐, 그러면 네 자신부터 구원해 보아라. 그런 조롱과 핍박 속에서 예수님이 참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참을 수 있었던 힘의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에게로 보냄받았나, 나는 어디로 돌아갈 것인지를 명확하게 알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들었던 명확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들려주셨던 그 메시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에 십자가에 기꺼이 기쁨으로 달리실 수 있었고 공생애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정체성이 명확할 때 우리에게 얻어지는 유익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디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은 첫 번째로는 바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혜를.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원이고 지혜의 시작은 여호와의 경외로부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출발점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아버지와 아들의 이 대화 속에 계속해서 아들에게 했던 이야기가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구하라, 내 모든 것을 가지고 이 지혜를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혜가 제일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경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로 이 메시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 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잠언서 삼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한마디로 너는 여호와를 인정하라라는 거예요. 매 순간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매 삶의 순간순간을 여호와를 인정할 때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삶의 가장 기초적이고 지혜의 시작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군중들도 예수님에 대한 의심으로만 바라봅니다. 수많은 함정과 사람들의 공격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내 삶 안에 끊임없이 주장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 저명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토니 에반스 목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미국의 변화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민의 위기, 인종적인 분열로 이어지고 있는 오늘 이 시대, 결혼과 가정, 나태 요구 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시대, 미국이 해체되고 있는 징조입니다. 이에 환멸을 느끼는 이들에겐 아메리칸 드림은 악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는 역시 이러한 부분에 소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니 에반스는 이러한 현실을 지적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국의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가 이야기했던 우리의 유일한 돌파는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여호와가 우리의 삶에 다시 다스림으로 오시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지혜이며 우리의 위기의 돌파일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정체성이 명확해지면 고난을 이겨나갈 힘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서 요한계시록을 썼는데 그 섬에 갇혀서 계시록을 쓸 때의 상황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바로 핍박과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 곧 있으면 죽을 위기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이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에 주는 메시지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이 뭐, 무엇이냐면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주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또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의 마지막 절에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들었던 가장 어렵고 힘들고 죽음의 위기에 처한 성도들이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 과연 무엇을 느낄까라는 것이 제가 궁금했어요. 근데 이들에게 마지막까지 견뎌낼 수 있는 힘은 마지막 최종적으로 죽음 이후에 누가 계신가였어요. 내 고난과 어려움이 뒤에 찾아오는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부터 시작되고 마침이 누구인가가 너무나 중요했던 것이 바로 이 성도들이었어요. 시작에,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의 소망을 그분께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비참하게 내 인생이 맞춰지는 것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충성을 바라보시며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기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죽음을 불사할 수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명확한 사람에게는 이 죽음의 공포까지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막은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삶도 그런 것이겠죠. 나는 곧 하나님의 때에 그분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게 예수님의 명확한 정체성이었어요. 십자가의 공포와 죽음이 왜 아니 두려웠겠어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면 우리가 들여 느끼고 있었던 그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는 동일하게 예수님께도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뚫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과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기쁨과 영광이 그 예수님께로 있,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거든요. 근데 스데반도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곧 돌팔매질로 이 스데반을 죽음의 위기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이요, 다른 사람과 다르게 바라보았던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바라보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스데반을 향하여 웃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던 스데반은 죽음이 무섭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비록 나는 죽게 되겠지만 결국 내가 돌아갈 그곳, 마지막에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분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 하늘을 바라보며 걷는 사람, 그게 바로 하늘에 속한 저희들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바라보고 걷는 이 길, 마지막이 누군지를 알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어려움을 주저앉을 이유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정체성을 통하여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는요, 우리가 이 정체성이 명확하면 우리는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습니다. 참된 예배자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시작과 끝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그 바울의 고백이 마치자마자 적었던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한 해 표어를 걸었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바쳐라.
여러분, 만물의 모든 시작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그 고백을 적고 있는 것이 바로 로마서 십일 장 마지막 절이에요. 그 고백 이후에 바로 따라 나온 것이 바로 예배자로서의 삶이라는 거죠. 모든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선언과 함께 시작됐던 것이 예배자의 삶이라면 우리의 참된 예배자의 삶은 어떤 기초 위에 살 수 있습니까? 바로 모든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란 이 고백, 그 정체성 위에 우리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올해 우리 표어를 걸고 있는 온전한 예배, 거룩한 삶은 어디서부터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앞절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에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내 삶의 영역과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그 곳이 바로 그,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선언이고 선포입니다. 우리가 일월 달부터 진행하는 비상기도회 역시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선포이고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가치를 잃어버린 이 시대와 개인과 가정에게 가장 회복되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시작과 마침이 되신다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어디서부터 돌아가야 하는지를 내가 정확한 내 정체성을 다시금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목적과 방향을 잃었다면 다시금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바로 우리의 목적과 방향을 찾아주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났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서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계셨고 그렇게 행하는 삶을 사셨어요. 그 나는 아버지께로 왔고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이 정체성을 가졌던 예수님께서는 모든 지혜에 충만하셨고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셨고 모든 고난과 죽음의 위기도 이겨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나는 어디서 왔습니까? 우리는 무엇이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질문에 답해 보시는 오늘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